Hi. 아니 여러분, 아, 요즘에 스우파 때문에 비니가 굉장히 굉장히 요즘 더 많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더 핫해진 느낌? 저도 원래 모자를 좋아하는 편이지만 요즘에 더 비니를 자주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비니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그래서 준비했지. 비니 예쁘게 쓰는 방법. 비니가 여러분 두 가지 방법으로 쓸 수 있어요. 이렇게 펴서 쓰는 방법, 이렇게 접어서 쓰는 방법. 나머지는 뭐 어쨌든 종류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차이들이 있는데 이게 처음에 오면은 더 약간 쪼그라져 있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쓰잖아요. 이걸 이렇게 쓰면은 여기가 이렇게 더 이렇게 아 보여주기 너무 힘들어. 여긴 동그랗고 여긴 이렇게 고무장갑 끝에 보면 이렇게 동그랗게 튀어나온 이런 그런 것처럼 여기가 이렇게 솟아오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를 사고 나서 일단은 처음에는 좀 이렇게 늘려줘야 돼요. 내 머리가 커서 얘가 쪼그라든 것처럼 보이지 않도록 얘를 최대한 좀 이렇게 쫙쫙쫙 늘려줍니다. 최대한 여기가 덜 눌려 보이게 약간 얹어놨다 느낌으로 가져갈 수 있도록 이렇게 늘려줘요. 그다음 얘를 피고 썼을 때 있잖아요. 피고 쓸 경우에는 잔머리나 이런 부분은 각자 약간 취향 차이인 것 같고 머리카락을 완전 다 내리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그러면 측면에서만 예쁘고 정면에서 봤을 때 안 예쁘더라고요. 제 얼굴은 이거를 이렇게 내리잖아요? 이렇게 보면 예쁜데 정면에서 보면 어? 또 괜찮네? 정면에서 보면 또 괜찮잖아. 오늘 새로운 걸 발견했네요. 생각보다 괜찮다. 어쨌든 근데 약간 답답한, 답답한 느낌을 좀 최대한 없애고 싶어서 살짝만 여기 앞머리를 살짝 빼주고 약간 이렇게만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모자를 쓰면 아니 언니 여기 끝에가 이렇게 솟아있는데 아무리 늘렸다고 하지만 이렇게 삼각형인데 이걸 어떻게 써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은 이거를 쓴 다음에 여기 뒷부분을 이렇게 잡아서 뒤로 넘겨줘요. 이렇게 약간 전 이렇게 접어주거든요. 보이나? 여기 부분을 살짝 이렇게 접어줘요. 그러면은 정면에서 봤을 때도 이게 동그란 모양을 띠고 측면에서 봤을 때도 아까 여기 고무 꼭지처럼 솟아있던 부분이 확실히 머리 부분이 너무 눌려 보이지 않고 예쁜 형태가 확실히 되었죠. 그래서 비니를 이렇게 쓰는 겁니다. 어떤가요? 머리도 한번 내려볼까? 아, 난 내가 머리 내리, 내리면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제가 이번에 커트를 다시 했거든요? 층을 상당히 많이 냈더니 그래서 머리가 여기가 부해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정리가 돼서 확실히 괜찮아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요즘에는 확실히 머리카락을 내리고 쓰는 게 대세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더 시크하게 연출하고 싶다 그러면 이걸 더 내리면 돼요. 약간 눈 위까지? 눈이 보일락 말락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머, 나 머리가 되게 넓네, 이마가. 나는 약간 귀여운 스타일을 연출하고 싶어요. 그러면 숏비니라고 짧은 비니가 따로 있어요. 근데 그거는 사실 소화하기가 쉽진 않아요. 뚜껑 얹은 것처럼 되어 있는데 제가 얼굴이 길어서 그런지 숏비니는 저한테 살짝 잘 안 맞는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얘를 이렇게 접어주면 비니 길이가 이렇게 좀 짧아지게 되는데 이렇게 쓰면 숏비니가 약간 이런 스타일이에요. 옆에서 봤을 때 그냥 동그랗잖아요. 동그란 골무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인데 전 숏비니를 쓸 때는 항상 한쪽 머리는 넘겨줘요. 잔머리 안 내주고 한쪽 머리는 이렇게 넘겨주고 약간 이런 식으로 좀 귀여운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 그냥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착용을 하면 됩니다. 접어서 쓰는 거는 별로 말씀을 드릴 게 없어가지고 <laughs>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비니를 쓸 때 얼굴이 기신 분들은 생머리를 하면은 좀 더 안 예뻐요. 컬을 넣은 상태에서 비니를 쓰시는 게 훨씬 더 예쁠 수 있고 얼굴이 좀 동그라신 분들은 사실 생머리를 하고 비니를 쓰는 게 훨씬 더 잘 어울리실 거예요. 네. 아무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번에는 제가 이제 가을을 맞아서 이제 구매한 그런 저의 모자들, 올해는 벙거지는 거의 안 샀어요. 거의 비니 위주로 최근에 쇼핑을 좀 많이 했는데 가을 모자들 그리고 그 모자에 따른 약간 스타일링 같은 것도 살짝 좀 보여드려볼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이.